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삼십삼 장, 마가복음 사 장, 에스더 구 장에서 십 장, 로마서 사 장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삼십삼 장 야곱과 에서의 화해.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은 야곱과 에서가 오랜 갈등 끝에 화해하는 장면을 다룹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기 전 두려운 마음으로 그의 분노를 피하고자 가족과 재산을 나누어 준비합니다. 야곱은 형을 만나 그의 형 에서를 만나려고 자기 앞에서 일곱 번 절하매 겸손하게 화해를 청합니다. 에서는 야곱을 달려와서 그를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입 맞추고 서로 울었다며 기쁘게 용서를 합니다. 야곱은 이 화해를 두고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라고 고백하며 형제간의 화해를 하나님의 은혜로 돌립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인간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관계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갈등과 상처 속에서도 용서와 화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야곱과 에서의 화해는 오랜 분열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용서와 겸손으로 상대를 대하며 하나님께서 관계 회복의 주체로 일하실 것을 신뢰함을 가르칩니다. 화해는 우리의 노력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이루어지기에 우리는 기도하며 화해의 길을 열어가야 합니다. 두 번째, 마가복음 사 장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와 믿음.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비유로 가르치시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고 하시며 말씀이 마음의 상태에 따라 결실하는지를 설명하십니다. 또한 겨자씨 비유에서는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 나라가 작은 시작으로부터 크게 확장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이어지는 풍랑을 잠잠케 하신 사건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는 책망을 받으며 믿음의 중요성을 배우게 됩니다. 이 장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믿음의 본질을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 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반드시 성장하고 열매를 맺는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복음 전파는 당장은 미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노력을 사용하셔서 큰 열매로 이루실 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충실히 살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에스더 구 장에서 십 장입니다. 부림절의 제정과 하나님의 구원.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에스더 구 장 십 장은 유다 민족이 하만의 음모에서 구원받아 부림절을 제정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유다인들은 대적에게 손을 대어 칼로 도륙하고 진멸하고 큰 승리를 거두며 자신들을 방어합니다. 이 승리를 기념하며 부림절을 제정했고 모르드개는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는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완수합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 속에서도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며 인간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확실히 성취됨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에스더 십 장 삼 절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이 역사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며 이를 기념하고 감사하는 것이 신앙의 중요한 부분임을 배울 수 있습니다. 부림절의 제정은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하심을 기억하고 공동체가 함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도 삶의 구체적인 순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통해 그분의 구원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가르칩니다. 마지막 로마서 사 장 믿음으로 의롭게 됨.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사 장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구원의 원리를 설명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기록하며 아브라함의 의가 행위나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강조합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며 믿음을 나타냈습니다. 바울은 이 믿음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됨을 설명하며 우리 주 예수를 죽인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우리도 의로 여기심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장은 구원이 은혜로 주어지며 인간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과 신실함에 기초함을 가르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간의 행위가 아닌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의를 얻는다는 진리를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이 행동과 결단으로 드러나는 신앙의 삶을 살도록 도전합니다. 감사합니다.